안녕하십니까. 뉴스캔 SNSTV 뉴스라인 정순애 기자입니다. SNSTV 뉴스라인은 빠르고 생생한 영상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자유경제원 시민변호사 모임 등 40여 개 시민단체들로 구성된 세월호 참사 왜곡 선정보도 시민사회대책위원회는 6일 세월호 참사 관련 왜곡 선정보도와 관련해서 JTBC 손석희 사장 등에 대한 엄중한 문책과 퇴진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위원회는 이날 오후 JTBC 본사 앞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사실을 왜곡하는 보도를 일삼고 비탄에 빠진 국민을 선동했다면서 JTBC, MBN, 오마이뉴스, 노컷뉴스 등 언론사 대표와 관련자 사과, 재발방지 약속 등을 촉구했습니다. 또 JTBC, MBN 등 관련자 중징계와 보도부문 퇴출, 문광부 방송통신위원회 등 세월호 참사 선정 왜곡 보도 진상규명 착수와 처벌, 사법당국의 왜곡 선정보도 기자와 앵커, 허위 인터뷰 관계자 즉각적인 수사와 처벌 등을 요구했습니다. 이어 김성애 사무총장 등 위원회 대표들은 JTBC 본사를 방문해 홍석현 회장 면담을 요청했으나 이뤄지지 않아 항의문을 전달했습니다.
전체 국명, 유가족들의 아픔도 돌보고 국민들이 더욱더 단합할 수 있고 그래서 선정적인 보도를 자제한다든지 이런 준칙들이 있습니다. 이런 준칙들을 모두 저버리고 왜곡되고 과장되고 심지어 선동하는 보도에 대해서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 규탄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국민들을 우롱하지 말고 대한민국을 농락하지 마세요. 사과 방송하고 이 자리에서 물러날 때까지 우리는 반드시 이것을 이루어 나갈 것입니다.
이 아픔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서, 자신들의 사익을 위해서 국민들을 선동하는 그런 무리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죽음에 죽음을 덧보태고 있는 것이 지금 선동하고 있는 한국 언론의 모습입니다. 피해자에 대한 극심한 상실감과 구조활동의 혼란을 가져온 JTBC, MBN 등은 관련자를 중징계하고 보도 부문에서 퇴출하라! 퇴출하라!
홍석현 사죄해라!
사죄하라!
예, 잘 알겠습니다.
예, 홍석현 회장님은 거의 손을 떼고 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 JTBC 이하 보도 부문진의 반정부 성향으로 해서 거의 선동 방송이 되어 있다.
예.
이게 시중의 여론입니다. 미국의 9.11 테러 때 어떻게 했어요? 일본의 쓰나미 때 어떻게 했어요? 구조자들에 대해서 언론이 칭찬해주고 격려하고 해도 모자랄 판인데, 이종인이 갖고 있는 다이빙 벨이 어떤 능력이 있는가를 검증하고 나서, 예?
그 시간이, 검증할 시간이 사실은 너무 없는 상황이죠.
아, 그럼 보도 안 해야죠.
근데 이제 국민들
거짓을 보도합니까? 시간이 없다고? 민간 잠수사가 죽게 된 원인은 바로 이런 선동 보도 때문에 그래요.
네, 지금까지 세월호 참사와 관련해서 일부 언론에 항의한 시민사회대책위원회의 긴급 기자회견 현장이었습니다. 이상 뉴스캔 SNSTV 뉴스라인 정순애 기자입니다. 이것으로 뉴스캔 SNSTV 뉴스라인을 마치겠습니다.